현재 세계적 전쟁이나 경제적 위기 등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죠. 상당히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저도 국제 정세라든가 특히 우리나라 정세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고 답답한 마음 지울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조만간 이런 문제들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우리 인류를 디지털 세상으로 집어넣게 될 겁니다. 지금 KBS에서 특집으로 3부작인 트랜스휴먼 초인류 시대가 온다라는 내용을 수요일 저녁 10시에 방송하고 있습니다. 3부작으로 진행 중인데 2부까지 했고 오는 수요일은 3부로서 마지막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참고로 보시게 되면 지금 우리들이 세상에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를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도전받고 성경의 내용이 거짓이 되고 하나님의 존재가 사라지는 시대의 옴에 대하여서 전혀 부인하지 못할 겁니다. 소름 돋는 문구가 나옵니다. 썸네일에 보니까 심장이 없는데 나는 살아있다, 이런 썸네일이 있고, 그리고 인류 진화의 과정으로 이제 인류는 초인류 시대로 들어서게 된다 라는 이런 이야기. 결국 진화에 성공한 초인류 근황에 대하여서 그렇게 안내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내용이 상당히 두렵게 느껴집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인류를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초인류 시대, 심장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시대가 된다. 우리 교회는 왜 이런 시대에 대한 성경적 경고를 하지 않는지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그냥 시대의 흐름에 맡기고 세상이 끄는 대로 따라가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제 우리 인류는 디지털 시대로의 본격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세상 전부가 이런 시대에 대해 상당히 낙관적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낙관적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시대가 되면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고 질병이 극복되고 노화도 정복되고 더 나아가서는 죽음마저도 정복될 수 있는 시대, 이런 낙관적 생각을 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런 시대에 대하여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는 실체 없는 디지털 아이디라는 신분 증명을 통해 삶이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면서 인간 또한 디지털 인간이 되고, 이 디지털 인간이 심장이 없는 인간, 그러면서도 살아갈 수 있는 인간 되는 겁니다.
이런 인간을 세상 사람들은 인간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진화된 존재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그겁니다. 현 자연인보다 더욱더 뛰어나고 우수하고 그리고 한 단계 더 발전된 인간이 될 것이다 하면서 진화의 한 과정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으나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될 것이라는 명제를 던지고 있는데, 이는 인간이 일하지 않아도 국가가 주는 기본소득으로 살게 될 것임을 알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인간이 하던 대부분의 일들을 로봇이 하게 되고 로봇을 통해 수익을 가져와서 사람들은 국가에서 주는 기본소득을 통하여 생활하도록 하는 겁니다. 얼핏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세상이 될 것 같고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여기에는 무서운 함정이 들어 있습니다. 기본소득은 모두 디지털 화폐로 주어지며 이 화폐는 개인의 신용 등에 의해서 차별화되고 국가의 정책에 따라 언제든 재프로그래밍이 될 수 있는 화폐가 됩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에 대한 심각한 침해가 되고 결국 개인은 국가의 종속물로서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됩니다. 이미 세계는 디지털 화폐 시대로 들어감을 선포했고 대부분의 나라가 디지털 화폐 발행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중입니다. 현 세계는 해결하기 어려운 부채로 인해서 파산 직전인데 이는 모두 실물 화폐를 없애고 디지털 화폐로 대체하기 위한 리셋 작업으로 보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도 디지털 화폐 사용에 대한 안내를 수차례 했고 내년부터 국가에서 지급하는 여러 지원금들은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계획이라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디지털 화폐 사용에 대하여 가스라이팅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문제의식도 가지지 않고 있고 교회 역시 별 문제 없이 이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유엔은 2029년까지 이들의 어젠다를 완성하기 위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세상 재편에 들어갔습니다. 유엔은 2023년 11월 UNDP라 그래서 50 in 5 Initiative라는 계획을 세워서 5년 내에 즉 28년까지 세계 59국의 디지털 공공 인프라를 달성하겠다고 했는데 이미 그 목표는 달성되었습니다. 안전하고 포용적인 디지털 시스템을 빠르게 구축해 각국의 사회, 경제적 발전을 촉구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그런 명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아이디와 디지털 결제 그리고 각종 디지털 데이터를 상호 교환하면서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고자 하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결국은 우리 모든 인류를 디지털이라는 감옥 속에 집어넣어서 감시하고 통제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세상은 디지털 세상으로 진입함에 대해서는 이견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를 거스려 역행할 수도 없습니다. 디지털 인프라 구축이 진행되면서 디지털 아이디와 디지털 화폐가 점점 우리 삶에 자리 잡게 되고, 그리고 우리 인류가 결국 화폐의 노예가 되면서 디지털 화폐 사용에 길들여져 결국은 정부의 꼭두각시 노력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의 정부가 바로 짐승정부의 시대가 되는 겁니다. 짐승정부가 되는데 지금 우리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정부는 철저한 신용감시 시스템을 만들어 개인의 신용 여하에 따라 화폐의 지급이나 사용을 제한할 것이고 방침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 최고의 시스템이 짐승정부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이며 그 중심에 짐승의 표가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시대를 이미 예고하고 있고 이런 시대 교회의 배도가 만연히 일어날 것도 우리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이렇게 곧 다 디지털 세상에 대한 성경적 안내를 잘 이해하고 믿음으로 여러 많은 시대에 대한 도전을 이겨가야 됩니다. 결국 이 세상은 악한 사단이 지배하는 짐승정부 시대가 잠깐 올 것이고 곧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어질 겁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 교회가 침묵하고 알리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라 생각이 듭니다.